안녕하십니까. 신서대공인중개사의 최영근 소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귀한 물건들 만나보시고 투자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대구 북구 태전역 인근 주거 대단지가 밀집된 곳에 현 어린이집 건물로 운영 중인 귀한 소형 상가 매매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노유자 시설의 용도라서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요양원 등 근로복지시설도 가능하여 실사용분에게는 딱 좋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태전역 400m 인근이고 대지 130평에 건물은 복층 형태로 1층 75평, 2층 74평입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임차인이 어린이집으로 운영 중인데 알록달록하게 화사한 느낌에 기분이 좋아지는 예쁜 건물입니다. 임차인께서는 개인 사정으로 어린이집을 그만둬야 하며 이참에 소유주분도 본 건물을 매매코자 한 건입니다. 역세권의 주거 밀집지역 내로 어린이집이나 요양원 같은 근로복지시설을 직접 운영하신 분한테는 이보다는 더 좋은 물건은 없습니다. 매도가는 16억 9천만 원이고 직접 보시면 교통, 위치, 건물 컨디션까지 꼭 마음에 드실 겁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북구 태전역 인근 주거 대단지가 밀집된 곳에 노유자 시설 건물로 어린이집 및 요양원으로 직접 운영하기 딱인 상가 건물 매매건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북구 태전동이고 대지는 130평에 건물 복층 형태로 연면적이 148평입니다. 2종 일반 지역의 건축물은 노유자 시설이며 현재 주출입구 기준 서향이고 매도가는 16억 9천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